해주시기 바랍니다.
산하투자 출연기관이 몇 개라고 그러셨죠?
아까 열일곱 개, 예, 예. 열아홉 개, 열아홉 개 있다.
열아홉 개 기관, 기관에 대한 그 채용 그 상황이 있어요.
네, 네.
그거 좀 다음 전체 회의 전까지 보내주십시오.
네, 네.
그 다음에 열아홉 개 기관 중에서 열두 개 기관의 임직원이 삼 년간 사십 건의 징계를 받았다.
알겠습니다.
이 내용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징계 중에서 이 호봉 책정 채용 변경 공고, 저 신-, 직원 신규 채용 업무 추진 부적정, 채용 관련된 게 되게 많이 나와요.
네, 네. 네.
지방공공기관 인사채용 비리 특별감사 결과, 인사채용 비리 특별감사 결과, 뭐 이렇게 채용 관련된 게 되게 많은데, 어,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도 자료를 좀 주세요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그 영월의료원 성희롱 사건, 뭐 사 급, 육 급 정직됐죠, 그죠?
네, 네. 네, 저희가 처벌했습니다.
그 다음에 구급, 구급 계약직의 해임 사건은 무슨 일이죠?
네.
이게 청렴 의무 위반은 부정부패입니까?
죄송합니다. 제가 잘 그런
청렴 의무 위반으로 내용 징계 사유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부정부패와 관련된 겁니까?
영월의료원입니까?
네.
그 제가 잘 모르겠는데 상세한 내용을 보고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그냥 이렇게 뭐 청렴 의무 위반 이렇게 나오는데 돈, 돈 받은 거죠? 누가 설명해 보세요.
제가 잘 알겠는데 영월의료원.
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, 열아홉 개 투자 출연기관 중에 열두 개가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.
네네.
열두 개가.
예, 네.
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.
네.
아까 고용세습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없을 거라는 생각이죠.
네. 네, 저희가 그 열두 개를 일제 조사를 했습니다.
고용, 고용세습을 그렇게 자신할 수 있으세요?
채용에 관해서. 그, 뭐,
최문순 지사님이 민노총 앞장서서 하시는 거 다 알고 있는데요. 그렇게 자신하게 그 도민들한테 이거 생중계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도민들한테 그래 자신있게 했다가 고용세습 문제 출연기관이나 투자기관에서 나오면 어떡하실라 그래요?
어,
조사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해주시고 자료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료 주세요. 자료를 주세요.
네.
어, 대북 제재 완화 안 됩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미국의 분위기, 서방, 서방의 분위기 보셨잖아요. 씨브이아이대로 다시 돌아갔어요.
네.
대북 제재 안 되는데 지방자치단체장들이 거기에 붕 떠서 도민들 자꾸 띄우지 마세요. 대북 제재 안 되면 한 푼도 돈 못 주잖아요.
네, 저희는 이제 제재가 아닌 스포츠라든지 산림 분야라든지, 네네네.
투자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스포츠 하는데 김경성이라는 사람하고 어, 몇 명 데려가셨어요?
네. 그때 뭐 백오십 명 간 것 같습니다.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겠습니다만.
본인이 후원회장인지도 잘 모르는 단체에 어, 백오십 명이나 데리고 <laughs> 이때 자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, 그런 사람하고 연, 연계가 돼 있으면은 지사님은 그 후원회장 내놓으세요.
어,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원도, 네네. 네.
본인이 돈 이억 투자해가지고 다 손실되는 그런 그 단체에 후원회장을 하고 있으면은 누가 그것을 정상적으로 보겠습니까? 그런 걸 왜 하고 계세요?
네, 존경하는 조원진 의원님, 좀 이, 이 자리에서 한 면만 좀 봐서 그러신데 자세히 제가 한번 좀 설명을 드릴 기회 주시면 자세히 좀 설명을 해 올리겠습니다.
아, 설명은 뭐 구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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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삼 년을 봤어요.
네.
우리 지사님 얘기를. 그냥 여기서는 뭐 자세히 설명드린다 하고 다 넘어갔잖아요.
네. 그 대북 사업이 뭐 여러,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제 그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그 사업이,
자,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본인이 투자를 했는 사람하고 연관되어 있는 그러한 남북체육교류협회 이런 건 후원회장 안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왜 그런 오해를 받도록 하시냐는 거예요.
그 전혀 별개입니다.
그랬더니, 그랬더니 누구누구를 좀 더 이쁘게 봐달라고 국, 국감장이 국회의원이 그렇게 우습게 보입니까?
그 전혀 별개. 네.
어?
음, 그런 건 아니고요.
아니 뭐 지금 국감장에서 지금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는데 누구를 좀 이쁘게 봐달라고 도대체 무슨 관계세요, 그 사람하고?
네, 네. 뭐 전혀 그런 공적인 관계입니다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북 관계 일은 매우 투명하게, 네,
아니 십 년 전에 본인 퇴직금 이억을 투자할 관계가 어떻게 공적인 관계입니까? 그건 사적인 관계지.
매우 투명하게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 청와 저기, 어, 어, 네네, 네네,
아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객관적으로 십 년 전에 퇴직금 이억을 그냥 투자한 그런 회사하고 지금까지 남북체육교류협회라는 그런 엮여 있는 게 잘못됐다는 겁니다.
네네, 네네,
그걸 왜 그렇게 엮고 계세요? 아니 어느 단체장이 자기가 이억 투자해가 다 손실받는 그 사람하고 엮여 있으면은
네네,
자료 요청.
도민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런 오해받지 마시고 그 자리를 내놓으시는 게 맞다는 거예요.
네네, 네네. 네, 오해 뭐가 있으시다면 뭐 오해가 없으시도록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여쭤보는 거예요.
네네.
자리를 내놓으시는 게 맞다고 보는데 내놓으실 겁니까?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송언석 의원님 자료 요청합니다.